평소에 이렇게 걸어만 다녀도 치마가 막 돌아가거나 또는 짝다리 짚거나 다리를 꼬는 게 생활이신 분들, 또는 한쪽 허리가 아프고 여기 앞에 있는 Y존이 아프신 분들, 오늘은 골반이 틀어지신 분들을 위해 준비한 내용입니다. 이분들이 시청하시면 정말 좋은 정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세박사 윤박사입니다. 요즘 골반이 틀어지거나 비대칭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셨습니다. 이렇게 틀어진지 알고 비대칭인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살아가는데 지장은 크게 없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고 사시는 분들도 많으셨을 거예요. 또 딱히 틀어졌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무엇을 치료를 받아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그냥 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따라서 이런 분들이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러면 골반이 왜 틀어졌는지부터 아셔야겠죠? 거의 대부분 생활 습관에 의해서 틀어지기 시작하거든요. 같은 패턴의 움직임이 지속 반복되었을 때 그 근육의 길이의 장력이 오른쪽과 왼쪽이 달라지면서 골반이 3차원으로 틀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짝다리 이렇게 서요. 오른쪽으로 짝다리를 서는 게 되게 편한 거예요. 그러면 골반이 이렇게 한쪽으로 치켜 올라가겠죠? 그러면 이렇게 골반이 치켜 올라가니까 여기에 있는 요방형근과 장요근들이 막 뒤섞이면서 굉장히 타이트해집니다. 그리고 또 우리 옆에서 집에서 많이 하시는 동작이죠. 텔레비전 있어요? 텔레비전 옆에서 이렇게 누워있는 동작들. 그리고 잠들었을 때 옆쪽으로 이렇게 돌아 누워서 자는 자세들. 잘 보시면 무릎이 이렇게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이 무릎이 떨어져 있으면 이렇게 들려 있으면 11자에서 골반이 그대로 있겠지만 무릎이 계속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쭉 골반이 밀려 들어갈 겁니다. 그럼 한쪽으로 치켜 올라가는 형태가 일어나죠. 그러니까 짝다리 짚는 거나 옆으로 누워서 텔레비전을 보거나 잠을 자거나 하는 것들이 모여 모여 모여서 이런 생활 습관들이 골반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러면 옆으로 누워 자면 안 돼요? 짝다리 짚으면 안 돼요? 라고 질문을 할 수 있겠죠. 네, 물론 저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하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단 문제가 뭐냐면 오랫동안 지속하기 때문에 근육의 탄력이 바뀌어버리고 그 근육의 탄력, 장력, 힘을 잡아당기는 힘이 바뀌면서 골반이 틀어지는 거죠. 너무 오랜 시간을 지속하시면 안 됩니다. 골반이 이렇게 앞쪽, 위쪽으로 3차원으로 이렇게 틀어지거든요. 그럼 그 틀어진 방향대로 다리를 꼬는 게 편해요. 자, 이렇게 틀어졌는데 반대로 돌리려고 그러면 너무 불편하겠죠. 그래서 계속 같은 패턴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골반이 틀어지고 통증이 발생하고 근육의 장력이 깨지고 그러다 보니 근육량이 떨어지고 움직임에 불편함이 생기고 관절에 염증이 발생하고 그래서 병원에 내원하고 사는데 불편해지는 겁니다. 삶의 질이 뚝뚝뚝 떨어지죠. 그래서 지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제가 여러 가지 근육들이 있다고 했지만 대표적인 근육들 몇 가지를 좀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일단 나의 골반이 틀어졌는지 안 틀어졌는지 테스트하는 방법부터 시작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한번 다리를 이렇게 접고 뒷다리를 이렇게 접어서 한번 이렇게 앉아보세요. 그랬을 때 이 뒤로 접힌 다리 있죠? 이 접힌 다리가 엉덩이에 이렇게 닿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약간 골반이 전방으로 돌아갔다면 조금 더 불편할 겁니다. 근데 이 지금 동작을 할 때는 오른쪽으로 돌았든 왼쪽으로 돌았든 테스트할 필요 없습니다. 왜? 같이 할 거거든요. 양쪽 둘 다 할 거예요. 근데 분명히 본인은 느껴지실 거예요. 불편한 게 확 다가오거든요. 이쪽을 해보시고요. 이쪽 불편함을 느낌을 기억하시고 반대쪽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되면 이쪽이 불편한지 저쪽이 불편한지 여러분들한테 느낌이 팍 올 겁니다. 그 느낌이 팍 왔을 때 불편한 쪽을 먼저 스트레칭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 불편한 라인이 있으면 이 엉덩이가 이렇게 닿게끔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굉장히 여기가 뻑뻑하고 뭔가 잡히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 잡히는 느낌이 들었을 때 여러분들께서 살짝 스트레칭을 먼저 해주는 겁니다. 이 원리가 뭐냐면 우리 골반과 다리뼈가 움직이는 걸 엉덩이 관절이라고 합니다. 이 엉덩이 관절이 내회전, 이거는 내회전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건 외회전하는 겁니다. 그 각 엉덩이 관절이 나타나는 관절의 가동 범위가 오른쪽과 왼쪽이 다르면 골반과 다리의 뼈에 위치한 그 포지션이 바뀐 거겠죠. 골반이 틀어졌다라는 표현이 나타나는 게 이런 현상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면 내회전과 외회전의 가동 범위가 비슷해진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하는 게 양쪽의 내회전과 외회전이 비슷해지면서 불편함이 없어질 겁니다. 근데 불편하다는 건 내회전, 외회전의 가동 범위가 다르다는 얘기죠. 그러면 비슷하게 스트레칭 해주면 됩니다. 단 조건은 골반이 세워져 있어야 돼요. 골반이 이렇게 죽어버리면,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죽어버리면, 뒤로 밀려버리면 교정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없애버리는 거겠죠. 척추를 펴주십시오. 처음부터 다시 자세, 엉덩이 붙이기, 불편하다. 그러면 스트레칭을 먼저 들어갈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 불편함을 골반을 잡고 있는 근육들을 다 수축했다가 이완하는 탄성을 만드는 작업을 할 거예요. 쭉 뒤로 돌아서 몸을 돌려줍니다. 그럼 골반이 세워지겠죠? 엉덩이의 수축을 강하게 시켜줍니다. 꽉 하면 지금 골반을 이렇게 밀어내는 힘을 쓰고 있으니까 수축이 올 거예요. 수축하고요. 반대로 몸을 돌려주면서 척추는 세워주십시오. 구부리지 마시고 세우셔야 됩니다. 세우고 반대로 꾹 누르면서 반대 스트레칭 들어갑니다. 잠깐 있다가 5초, 10초까지 있다가 반대편 다시 배엉덩이를 잡고 골반을 세워줍니다. 기다려줍니다. 또 근육을 강하게 수축합니다. 기다려주고 기다려주고, 자, 다시 한 번 더 스트레칭. 5초, 10초, 최대 15초까지. 이런 식으로 잡고 다시 한번 돌려서 배엉덩이를 꽉 잡습니다.
마찬가지 힙 꽉 쥐고요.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끝내면 안 됩니다. 그럼 한쪽만 수축하고 이완했잖아요. 이 근육이 원래대로라면 어떻게 수축 이완하는지를 교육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몸을 살짝 사선 방향으로 돌려서 발바닥을 그대로 두시고요. 이 발바닥을 집으면서 회전. 여기서 하나 더. 몸이 이렇게 움츠러들지 않게 손을 두고 팔꿈치를 들어 올려줍니다. 그럼 척추가 세워지죠? 척추가 세워진 상태에서 회전. 마찬가지 엉덩이를 바닥에 붙이려고 하시고, 하나, 둘, 골반의 내회전, 외회전, 오른쪽 내회전, 왼쪽 외회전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가동 범위 훈련을 해주는 겁니다. 두 개의 움직임이 비슷해질 수 있게. 결국에는 골반을 교정하시려면 엉덩이 근육, 그 안에 있는 폐쇄근들, 그리고 이상근, 그리고 여러 가지 엮여있는 상체와 골반에 엮여있는 근육, 하체와 골반에 엮여있는 근육들이 유기적으로 움직이면서 골반이 교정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 근육을 계속 푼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합쳐서 하모니를 이루어질 수 있는 학습이 들어가야 움직임이 자연스러워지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서 불편했잖아요. 근데 내가 더 열심히 해보고 싶어도 근육이 안 따라주고 통증이 생기고 아파서 동작을 하기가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들은 그 근육이 골반과 하지, 골반과 상지에 엮여 있는 이런 근육들이 굉장히 딱딱해지거나 장력이 많이 죽었거나 이렇게 근육량이 떨어지거나 뻣뻣한 상태가 되신 분들은 움직임을 하고 싶어도 잘 안 움직여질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앉아도 엉덩이가 이렇게 붙지 않고 붕 떠 있을 거예요. 누르고 싶어도 안 눌러질 거예요. 근육이 늘어나주지 않으니까. 이미 뻣뻣해졌으니까. 그러면 그런 분들은 대표적으로 여기 뒤에 있는 허리를 감싸고 있는 요방형근과 앞에 있는 장요근 근육, 좀 큰 근육들의 스트레칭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방형근은 이 골반과 척추의 중심을 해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생겼어요. 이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제 몸처럼 골반과 척추의 중심을 잡아주는 거죠. 근데 짝다리 이렇게 지으면 골반 한쪽이 치켜 올라가면서 이 근육은 짧아지고 이 근육은 늘어지죠. 이런 시간이 지속되면 당연히 근육의 밸런스가 깨집니다. 옆으로 누워있을 때도 마찬가지. 이 무릎이 탁 떨어져 버린 골반이 치켜드니까 또 한쪽의 부하가 커지고요. 다리를 꼬았을 때도 마찬가지. 골반이 치켜 올라가니까 한쪽 부분에 굉장히 압력이 커질 겁니다. 그래서 요방형근의 양쪽의 사이드의 길이가 장력이 깨져버릴 겁니다. 그러면 폼 롤러를 두고 앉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누우면 아프니까 다리 사이에 두시고 다리를 올리고 탁 눌러줍니다. 그 다음 다리를 들어서 좌로 우로 한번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그랬을 때 더 뻣뻣하고 근육의 상태가 좋지 않은 곳이 통증이 느껴지실 겁니다. 또는 더 좀 뭔가 딱딱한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30초에서 90초 대기해 주십시오. 좀 더 풀어주는 겁니다. 아마 그쪽이 골반이 치켜 올라가서 요방형근이 짧아진 곳일 겁니다. 그 짧아진 곳을 계속 스트레칭 해주는 겁니다. 좀 기다려 주시고 좀 괜찮아졌다 시간이 되면 왔다 갔다 롤링 하셔도 괜찮습니다. 한가운데는 좀 피해 주시고 롤링을 하시는 경우에는 통증이 크지 않으신 분들을 이렇게 부드럽게 풀어주십시오. 자, 이 자세에서 바로 두 번째 동작 가볼게요. 장요근, 골반 앞쪽에 위치한 장요근을 한번 해볼 건데요. 다리를 잡아 당기시고 무릎을 가슴 쪽으로 잡아 당기면서 이 다리는 쭉 뻗어서 툭 떨어뜨려 주십시오. 떨어뜨리면 이 왼쪽에 있는 앞쪽 Y존에 전면에 있는 장요근의 힘이 쫙 갈 겁니다. 이 장요근이라는 근육은 요추에 붙어서 대퇴, 다리뼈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 근육이 너무 딱딱해지면 허리 통증을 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허리에 붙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너무 오래 앉아 있으면 여기가 접해 있어서 딱딱해지고 골반의 상태를 깨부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스트레칭도 꼭 많이 해주세요. 특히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 특히 다리를 꽈서 여기 부분을 혈액순환 되지 않게 이렇게 누르시는 분들 꼭 풀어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15초에서 20초까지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쭉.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다리를 이렇게 뻗었을 때 배에다 힘을 다 푸는 게 아니에요. 배꼽을 바닥으로 누르는 힘을 쓰셔야 허리 통증이 오지 않습니다. 근육이 딱딱해져 있기 때문에 배의 힘을 빼버리면 오히려 허리를 잡아당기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이 점 명심하시고 요방형근과 장요근을 풀어주시고 아까 처음 하셨던 스트레칭 동작을 한번 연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골반이 좀 시원해질 거고, 골반이 시원해지면 아주 좋은 장점들이 많아요. 혈액순환이 잘 되고 골반이 뻣뻣하고 하면 당연히 뱃살이 하복부의 순환도 원활하지 않겠죠? 그러면 지방이 잘 축적되는 환경이 조성될 테니 골반을 시원하게 풀어주시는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순환도 잘 일어납니다. 아시죠? 남자는 뭐 설명을 더 하지 않겠습니다. 네, 여러분 영상 잘 보셨습니까? 스트레칭 그리고 폼 롤러로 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는데요. 결국엔 여러분, 골반이 틀어진 건 나의 생활 습관이 누적되고 같은 패턴이 이루어져서입니다. 그렇다는 건 문제 해결을 위한 이 스트레칭이 근본적인 해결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해결은 아까 말씀드렸던 생활 습관에 의한 틀어짐이기 때문에 생활 습관을 지속적으로 바꾸셔야 된다는 것. 그게 근본적인 원인이기 때문에 여기를 파헤치셔야 됩니다. 앉는 자세, 움직이는 자세, 생활하는 자세들을 조금 조금씩 골반이 세워진 상태에서 한쪽으로 골반이 치우친 상태를 피하는 자세들을 연구해 보시고 생활을 하시고 지속하시기 바랍니다. 지속적으로 오래된 삐뚤어진 자세가 골반을 틀어지게 한다는 거, 그렇게 되면 지속적으로 움직이시는 걸 제일 권장드립니다. 감사합니다.